국내 한 대 있는 허머 드디어 제가 완성시켰습니다. 그냥 안에 실내 오디오, 외관, 실내 시트, 카오디오 모든 그냥 더 이상 건들 데가 없는 튜닝을 모든 걸 완성시킨 제 허머입니다. 제가 오 년 동안 가지고 있으면서 튜닝이랑 이런 거 합치면 다 해서 일억 정도 썼을 거예요. 진짜로 그 수리비, 튜닝비, 그리고 튜닝비가 제일 많이 들어갔죠. 그리고 수리비도 꽤 많이 들어갔어요. 한 기본적으로 삼, 사천 이상 들어갔고, 예, 결론적으로 이렇게 완성된 허머를 이렇게 리뷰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딱 봐도 탱크 같은 모습을 보이죠. 예, 엄청난 모습입니다. 진짜 그냥 포스가 엄청납니다. 그냥 어디 가서든 다 쳐다봅니다. 청라에서 혹시나 제 차 보신 분 있으시면, 예, 실물 한번 얘기해 주세요. 실물이 진짜 강력합니다. 제 차는 진짜 실물이 엄청나기 때문에, 예. 일단 제가 하나하나 외관적으로 제가 쇼츠로 조금 조금씩 올리고 있는데 어떻게 튜닝 됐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 일단 제 차량 같은 경우는 외관적으로 보이기엔 엄청난 튜닝이 다 돼 있습니다. 그냥 사소한 거부터 다 하나하나 제가 다 바꿨기 때문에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적으로 봤을 때는 어 제가 크롬 죽이기라고 항상 제가 강조드렸고, 크롬 죽이기를 제가 항상 선호드려, 예, 선호하는 그 튜닝 중에 하나인데, 어, 제 예외인 차량이 있습니다. 이 허머나 미국차 같은 경우는 크롬이 어느 정도 있어야 멋있어요. 다른, 예, 국산차 같은 경우는 크롬을 죽여야지 엄청나게 이쁜데, 허머도 크롬을 죽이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만큼의 매력은 있지만 저는 이 허머만큼은 크롬을 살려야 된다는 생각으로 이 크롬 파츠들을 제가 하나하나 구해서 달았습니다. 제가 단 건 아니고 그 룩오토모티브라고 그 사장님이 있는데 허머 전문으로 수리하는 데, 서, 허머 전문 수리하는 데인데 거기서 싹 다 했습니다. 모든 수리, 튜닝 모든 걸 다 거기서 했기 때문에 국내에서 거의 유명해요, 그 업체가. 예, 그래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어찌됐든 간에 유명한 데서 전 했기 때문에 일단 이 크롬 파츠들이 상당히 비쌉니다. 이 크롬 파츠 이 앞에만 해도 백, 이백 정도 하고, 이 옆에 크롬 다 부분 부분 보시면 크롬이 다 들어갑니다. 제가 대충 보여드리면 여기 사이드 램프 크롬 들어가죠. 이 위에 크롬 들어가죠. 여기 크롬 들어가죠. 사이드 램프 크롬 들어가죠. 크롬, 크롬, 크롬. 여기도 밑에도 크롬. 예, 그리고 이 주유구마저 크롬. 예, 주유구도 상당히 단가가 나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크롬, 크롬, 그리고 이 뒤에도 크롬, 그리고 엄청난 크롬이 돼 있습니다. 이 크롬 파츠들만 외관적으로 전체적으로 할 때 한, 한 삼백 이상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크롬 파츠가 상당히 비쌉니다. 어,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이렇게 제주도 제가 첫 번째로 가져서 한 게 이 크롬 파츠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엔진 수리 이런 거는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왜냐면은 워낙 많기 때문에 엔진, 미션, 제가 하체 이런 수리 모든 걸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일단 튜닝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sun visor 보이시죠? 벤츠 포바이포 보시면 여기 sun visor가 달려 있습니다. 이게 이게 차이가 커요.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납니다. 그리고 네, 저 입고 입고 차이는 엄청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 위에 거 뚜껑 가격만 백만 원이 넘습니다. 예, 엄청나죠? 근데 저거 있어야 돼요. 근데 있어야지 간지가 나기 때문에. 예, 그리고 제가 튜닝 딱 보고 말씀드린 제 차가 차체가 엄청 높습니다. 위에 보시면 천장이 달랑말랑해요. 저희가 지하철장이 이 점 삼 미터인데 어, 이 점 삼 미터인데는 웬만큼 들어갑니다. 저기 이 점 이삼인가 돼요. 토탈 높이가 저 바까지 합쳐서 그래도 되는데 왜 이렇게 차가 높냐? 밑에 보시면 파브텍, 예, 파브텍이라고, 예, 미국에서 유명한 튜닝 업체예요. 업체인데 이게 허머 파, 어, 인치업을 하기 위해서 이 파브텍이라는 회사에서 인치업 부품을 다 사와야지만 튜닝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튜닝하는 데가 팔 인치 정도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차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팔 인치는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네. 어찌됐든 간에 그 파브텍을 그것도 이것도 튜닝할 수 있는 업체가 룩오토, 예, 여기가 전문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냥 믿고 맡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가는 좀 센 편이에요. 이 팔 인치 업하는데, 이 팔 인치 업하는데 단가는 좀 센 편입니다. 이 팔 인치 업하는데 이십 센티미터 이상 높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팔 인치 업하는데 단가가 강력합니다. 이 파브텍 부품도 비싸기도 하고 공인비까지 다 합쳐서 천만 원이 넘어가요. 예, 천 단위가 넘어갑니다. 이 튜닝만. 그리고 제 차가 차가 크기 때문에 휠도 그만큼에 맞춰서 크기를 크게 키웠습니다. 휠이 어느 정도냐? 이 차가 워낙 커 보이기 때문에 휠이 그렇게 커 보이지 않아요. 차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휠이 그렇게 안 커 보이는데 이 휠이 무려 이십이 인치 휠에 사십 인치가 타이어가 꽂혀 있는, 예, 그 정도입니다. 사십 인치 타이어가 꽂혀 있습니다. 사십 인치라는 타이어가 어느 정도 수치냐? 이 엠티 타이어로 사십 인치면 높이만 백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이 폭, 차폭 있지 않습니까? 차폭이 십오 점 오 인치예요. 십오 점 오면 인 사백 밀리미터 좀 안 되는데 삼구육 정도 되는데, 삼구육이 어느 정도 수치냐? 예, 람보르기니나 알팔 같은 거 보시면 뒷타이어 후륜 기반인 차량, 차량들 보시면, 어, 아벤타도르 람보르기니 그게 삼사오가 들어갑니다. 삼사오. 삼사오가 들어가는데 엄청나게 광폭 타이어죠. 삼사오도. 어, 알팔 같은 경우는 제가 차, 탔었기 때문에 삼이오가 들어갑니다. 앞에서 보시면 빵이 엄청 커 보이는 게 타이어 때문이에요. 타이어가 십오 점 오, 이게 삼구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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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구육 네 짝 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벤타도르랑 알팔 같은 경우는 뒤에만 들어가는데 이거는 앞뒤 다 삼구육이 들어가기 때문에 엄청난 광폭 타이어, 그리고 엄청난 엠티, 예, 머드 트레인이라고 하죠. 엠티, 그러니까 오프로드를 위해서 태어난 타이어인데 저는 오프로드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오프로드를 시-, 별로 안 좋아해요. 그 모래 붙는 것도 싫고 세차하기도 싫고 그렇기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예, 그 정도의 수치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휠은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딱 보시면, 어, 폭스, 예, 폭스 더블 쇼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폭스, 폭스 쇼크에서도 좀 고성능 쇼크인데 옆에 이 네 개가 다 쇼바가 아니고 옆에 있는 거는 reserve tank라고 해서 그 안에 가스를 이 밸브로 인해서 조절해주는, 쇽쇽쇽 소리 나면서 조절해주는 그 강력한 쇼바라고 볼 수 있고, 이 튜닝만 거의 양옆 다 앞뒤 다 해서 한 천만 원 돈 돼요. 이것도, 예, 상당히 비싼 쇼, 쇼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 별로 안 두꺼워 보이는데 이 제 주먹 정도 됩니다. 엄청나게 큽니다. 사이즈가. 예, 엄청나게 큰 거기 때문에 실물 보시면 엄청나게 크고, 일단 제가 좀 관종이지 않습니까? 관종이, 관종의 삶이 끝판왕인 게 그냥 엄청 멋있어요. 이 뼈대가 이 쇼, 쇼이랑 이렇게 보인다는 게 휠하우스에 보인다는 게 엄청나게 간지가 납니다. 엄청 멋있죠? 아, 이게 그냥 관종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승차감도 상당히 개선돼요. 이걸로 인해서 폭스쇽이 어, 승차감이 엄청나게 좋게 만들어집니다. 예, 저는 오프로드를 당연히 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이 정도 휠하우스가 어느 정도의 간격이 있냐, 제가 대 신발로 말씀드리자면, 예, 제 신발이 이백팔십입니다. 이백팔십인데, 야, 이백팔십이 그냥 저렇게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느 정도 그냥 사람 머리 두 개가 들어가도 그냥 여유로울 정도. 예, 이백팔십짜리 슬리퍼가 들어가면 딱 맞습니다. 예, 크록스. 어우, 별시령 신을게요. 어우. 그리고 뒤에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뒤에를 보시면, 이야, 강력하다. 이 뒤에도 어마어마시한 돈이 들어갔습니다. 일단 첫 번째 사다리. 예, 이 사다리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죠? 예, 사십오만 원짜리입니다. 무려. 해외에서 네이버 제가 직접 다른 거예요, 저거는. 그리고 이 스페어 휠 타이어가 원래 없었는데 제가 왜 달았냐면 그냥 오로지 간지를 위해서. 되게 불편합니다. 이거 트렁크 열려면 어떻게 열어야 되냐, 예, 여기 핀따기 보이죠? 핀따기를 딱 따서 얘를 제껴. 그리고 얘 트렁크 스페어 타이어를 여기까지 열어. 그리고 트렁크를 이렇게 열어야 됩니다. 아, 엄청나게 복잡하고 불편하고 짜증나죠. 예, 저도 그렇긴 한데 그냥 오로지 간지를 위해서 했기 때문에 다시 닫을게요. 예, 그냥 오로지 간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스페어 타이어 가격만, 이 거치대만 어, 백만 원, 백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 백만, 백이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거 타이어까지 하면 더 비싸겠죠. 휠 타이어까지 하면 한, 이것도 한 이백 돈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중고로, 중고로 와도 한 이백, 백오십 이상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또 제가 튜닝한 게 일단, 그리고 이 강력한 휠 타이어에 들어간 사이즈 맞게 오버 휀다인데, 이 오버 휀다가 지금 딱 보시면 휠 안에 딱 들어가 있어요. 휠이 돌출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예, 휠 저 뒤에도 보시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딱 맞춰서 이렇게 제작을 했고, 이 패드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커 보이죠? 예, 제 손바닥 정도 됩니다. 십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예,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 이 휀다 가격만 일본에서만, 일본에서 나와요. 이게 일본에서만 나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한 삼백만 원 이상 합니다. 이것도 삼백삼십만 원. 예, 그 장착비까지 삼백삼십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아, 그냥 어마무시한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다 갖고 와서 썬팅부터 다 했기 때문에, 어, 내 짝 이게 제 차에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데 엄청 큰 거예요. 이게. 이게 박스로 오면 엄청 큽니다. 이게 떼서 봐도 엄청 큽니다. 엄청 커요. 예, 부품 자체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예, 일단 외관적으로 보시면, 예, 이 정도 튜닝이 돼 있다. 이게 전체적인 조합이 하나하나 다 맞아 떨어져서 엄청난 포스가 생깁니다. 차가. 어, 이게 영상에 안 담깁니다. 이게 실물로 봐야 되는데, 예, 제가 좀 있으면 이거 또 팔 것 같아요. 제가 또 차가 또 점점 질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쭉 팔 것 같은데, 이 모든 튜닝을 다 끝내고 나서 팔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뒤에, 뒤에까지 폭스쇽이 이렇게 더블로 들어가 있습니다. 더블이라고 하기 좀 그렇고 이거는 reserve tank라고 말씀드렸죠. 예, 가스쇽입니다. 예, 이것도 좀 고성능 쇼크이에요. 이, 예, 그리고 뒤에는 사다리랑 이렇게 스페어 휠의 조합, 뭔가 오프로드, 뭔가 overland 다닐 것 같은 느낌이지만 저는 그거 아예 안 한다는 거. 예, 그리고 이제 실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 영상에도 찍었지만 어마무시합니다. 실내가 거의, 어, 음, 소녀스럽긴 하지만, 예, 에르메스 오렌지, 예, 엄청나게 유행이죠. 유행이었죠. 저는 유행인 게 좋아가지고 저 가운데 거는 진짜 없앨라 했는데 못 없앤다 하더라고요, 사장님이. 예, 저기 있어야 된대요. 왜냐면은 지금 피스가 이상하게 박혀 있어서 그런지 저기 없으면 조합이 안 되나 봐요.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안에 에르메스 오렌지로 제가 이렇게 풀 커스텀이 돼 있습니다. 이 안에 풀 커스텀 비용만 천오백 정도 들어갑니다. 예, 어마무시한 돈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가죽 염색이 아닌 도색도 아닌 그냥 통갈이, 예, 나파 가죽으로 그냥 통으로 갈았기 때문에 단가가 이렇게 나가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그 오디오계에서 좀 유명한 데죠, 오렌지 커스텀에서 또 작업을 카오디오 작업을 풀로 해놨기 때문에 문도 이렇게 방음까지 다 돼 있습니다. 문 안에 방음, 방음 방진 다 돼 있기 때문에 이거 튜닝만 해도 천, 그때 천삼백인가 들어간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천삼백 들어갔고, 예, 보시면 실내를 딱 보여드릴게요. 천삼백 이상 들어간 카드, 카오디오에 들어간 거예요. 이게 보시면 포칼 베릴리움이라는 티비엠이란 모델이고, 포칼 유토피아에서 이 트위터 가격만 해도 새거가 삼백만 원이 넘습니다. 장착비가 삼백삼십 정도 나와요. 소리가 엄청나게 이쁘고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여드리면, 야, 을 켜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예, 안에 엘이디까지 제가 싹 다 바꾼 겁니다. 이게 안에 엘이디 하나하나가 다 돈이에요. 예, 이게 엘이디가 차가 오래되다 보니까 고장나, 고장났기 때문에 어, 하나하나 이 계기판에 있는 엘이디를 다 가는 데만 칠십만 원 정도 돈이 들어갔고, 그냥 모든 게 튜닝이 돼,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에를, 안에를 대충 보여드리면, 키는 역시 아날로그죠. 예, 이렇게 돌리는 맛이 있는 그런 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돌리는 맛이 있어요. 요즘 다 스마트 키, 예, 엔진 스타트 버튼 누르기 감성이 없잖아요. 이건 차를 오래 됐기 때문에, 예, 차가 오래됐기 때문에 그만큼 실내가 좀 구닥다리입니다. 거의 있는데 그나마 지금 가죽을 입혀가지고 좀 신세대처럼 바꾸긴 했는데 불구하고도 옛날 제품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피에스 내비까지 다 신형으로 바꿔놓은 상태고, 네, 에어컨 잘 되고요. 블루투스 이거 스피커, 그리고 저희 아들, 네, 모습이고, 그리고 큰 차의 필수템이라고 볼 수, 볼 수 있는 게 이겁니다. 이거. 이게 뒤에 화면을 보여주는 건데 뒤에 차가 오는지 안 보이는지 사각지대, 그리고 껴들 때 이게 엄청나게 유용하고 좋습니다. 이거는 모든 차에도 튜닝할 수 있는, 예, 이거는 꼭 하세요. 나중에 튜닝하기, 튜닝하면 원, 워낙 만족스럽습니다. 이거는 이거가 한 이삼십만 원 했던 것 같아요. 이 정도 했고, 이렇게 기어봉까지 탁 돼 있는, 예, 거의 이 정도면 할아버지 목발 수준의 기어봉이죠. 예.
이 정도면 목발 수준의 기어봉인데 이 정도로 기어봉이 있어야지 어, 그 상남자 차라고 볼 수 있죠. 예, 운전을 딱 누르고 빡 하면 거의 상남자라고 볼 수 있죠. 예, 이 기어봉이고, 그리고 이 콘솔 박스가 있는데 이 안에 크기가 어마무시합니다. 이 정도 깊이가 엄청나게 깊어요. 그냥 모든 게 다 들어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사람 머리도 들어가고 저희 아들도 들어갈 거예요 아마. 예. 그리고 예, 엄청나게 가죽을 이 대시보드 안에까지 싹 다 감쌌기 때문에 예, 조금 더 트렌디한 모습을 볼 수 있고, 이거 메인을 보시면 실... 죽인다 죽여. 예. 실내인데 이 차가 허머가 실내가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저 트렁크 끝에까지 제가 별을 다 뚫어놨습니다. 사장님한테 강조드렸던 거, 별 겁나 많이 뚫어주세요 사장님이라고 했기 때문에 실내가 거의 그냥 예, 별이 그냥 꽉 차 있습니다. 앞에까지 꽉 차 있죠. 예, 다 꽉 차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타고 와이프는 여자친구 태우면 바로 그냥 결혼에 골인할 수 있다는 거. 예, 하지만 저는 이미 결혼했고 애가 둘이나 있다는 거. 예, 이미 늦었다는 거. 그래서 저는 잘못됐다는 거. 잘못된 길을 걸었기 때문에 어, 어찌됐든 간에 이 시트 이렇게 시트 이렇게 보면 팔각으로 돼 있잖아요. 제가 알에스 세븐 탈 때 이 팔각 퀄팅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걸 꼭 하고 싶었었어요. 모든 차를 내가 나중에 시, 돈 벌어서 시트 튜닝하게 되면. 그래서 제가 거기서 따온 그걸로 이렇게 팔각으로 이렇게 똥똥하게 해놓은 겁니다. 다 오렌지라서. 근데 밝아서 아주 좋습니다. 예, 그냥 여자들이 타면 좋아합니다. 신기하고. 이 여자들뿐만 아니라 지나가다가 할아버지, 할, 할아버지 할머니 아저씨들이 그냥 겁나 쳐다봐요. 이거 타고 소래산 쪽 가잖아요. 예, 그냥 다 쳐다봅니다. 그냥 관종의 끝판왕 우와 우와 하면서 한번 보겠다고 타겠다고 난리 납니다. 그냥 경기를 일으키십니다 다들. 예, 그 정도이기 때문에 예, 일단 튜닝은 제가 여기까지 에어백까지 다 감쌌습니다. 일단 제 모든 풀 튜닝을 끝낸 제 허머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 외관으로 마지막으로 어, 창문 열면 이런 모습입니다. 거의 그냥 지나가다가 다 쳐다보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죠. 예, 마지막으로 제 허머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모든 풀튜닝을 끝낸 허머 드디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 년 동안 들고 있으면서 어, 모든 하나하나 수리 튜닝 모든 걸 맞춰갖고 이렇게 실물 깡평을 만들었기 때문에 너무 만족스럽게 타고 있고, 이것도 자주 타지 못합니다. 왜냐면 일하고 애기 보고 하다 보니까 애기가 이거 차가 너무 높아갖고 와이프가 타질 못해요. 예, 차 높이가 너무 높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 차는 거의 관상용 수준으로 타고 있고, 어쩌다 한번 마실 나갈 때 관중 관심 받고 싶을 때 월미도 한 바퀴 돌아갑니다. 예, 그 정도 용도로 타고 있고, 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